뭐야, 누가 정년이고 김태리야? 헷갈려 미치겠네. 겉모습부터 성격까지 정년이와 쏙 빼닮은 김태리 모먼트 3가지 딱 짚어줄게. 첫째, 뼛속부터 자수성가형. 정년이는 목포 시장 바닥에서 노래를 시작해 서울매란국극단에 입성했어. 김태리도 정년이와 마찬가지로 born to be 엘리트는 아니었지. 졸업 사진 속 더벅머리도 돈이 없어서 머리를 못 자른 거였지. 창피한 사진이었지만 이제는 사람들이 영화 캐릭터 같다고 해주니 자랑스러워졌다고. 아니, 더벅머리도 이제 보니 정년이랑 똑 닮았구만. 둘째, 프로젝질러 그 자체 김태리. 무대 위 반짝거리는 문옥경을 보자마자 국극을 해야겠다고 다짐한 정년이는 어머니 반대에도 무작정 서울로 떠났지.
두 눈 똑똑이 뜨고 봐라. 내가 뭘 어떻게 해내는지.
김태리도 먼저 일을 저지르고 보는 사람이야. 아가씨 오디션을 보고 캐스팅 확정이 되기까지 부모님께 비밀로 하고 일절 상의도 안 했대. 기사 나기 직전에야 통보해 부모님이 서운해하셨다고. 셋째, 음치를 악으로 깡으로 극복한 악바리. 대역 없이 소리 연기 100% 소화해 타고난 가창력이 있지 않나 싶겠지만 고등학생 때부터 자신이 음치라는 걸 알았대. 정년이를 위해서 무려 3년간 판소리 수업을 받고 극중 배경인 목포로 어학연수 떠나 사투리까지 맹연습했다는데 뭐야, 음치 맞아? 이렇게 쉽게 득음할 거면 걍 음치 코스프레한 거 아님? 정년이랑 김태리 닮은 점 또 뭐가 있을까? 우리 댓글로 정년이 토크 마구마구 해보자.